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노원시각장애인복지관의 임경억입니다. 자, 이제 사십오 회 시험이 이제 한 달 채 남지 않았습니다. 저희가 원래 한 사월 일일부터 모의고사 강의를 해 드리려고 했는데 여러 가지 사정을 살펴보니까 좀 일찍 시작을 해야지 시험 일주일 전에 모든 모의고사 강의가 완료가 될 것 같아서 조금 앞당겨서 강의를 시작을 하기로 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먼저 국어 해설부터 시작을 하겠습니다. 자, 슬라이드 열어 주십시오. 자, 원래 이제 우리 국어 문제 같은 경우는 이 상식 문제, 그리고 교정 문제, 그리고 점역 문제, 이렇게 세 파트로 어, 나눠서 어, 시험을 치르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번은 저희가 교정 문제부터 먼저 해설을 해 드리도록 할 건데, 자, 교정 문제는 어, 우리 시각장애인들은 모두 어, 서른 개를 고치는 게 나오죠. 짧은 문장 스물다섯 개에서 하나씩 고치는 게 있고, 긴 문장에서 다섯 개를 고르는 게 하나가 있고, 그 다음에 비장애인들은 열 문제가 이제 주어지죠. 예, 그렇게 시험을 치르는데, 저희 모의고사에서는 어, 일 차, 이 차, 삼 차로 나눠서 각각 열두 개씩 문제를 풀어볼 생각입니다. 그래서 모두 서른여섯 개의 문제풀이를 하게 될 건데, 자, 여러분들은 얼마나 교정 공부를 하셨는지, 자, 우선 일 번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는 웃을 때마다 뻐드럭 네가 아, 보인다 라는 내용입니다. 여기서 그는 웃을 때마다, 이건 틀린 게 없겠죠, 그죠? 그 다음에 뻐드럭 네가 보인다. 여기서는 뻐드럭 니를 손봐야 될 것 같죠. 여러분들 뻐드럭 니 뭐가 잘못되었을까요? 답을 열어주시죠. 네, 이건 발음 나는 대로 뻐드렁니, 예, 이응 받침이죠. 예, 뻐드렁니. 이게 이제 좀 예사소리로 나타날 때는 버드렁니입니다. 버드렁니인데 좀 센 말로 얘기하실 때는 뻐드렁니라고 어, 이제 표기를 한다는 것. 우리나라 말에는 이게 이 센말과 예사말이 있죠, 그죠? 예, 그래서 뻐드렁니, 이응 받침을 하고 있다라는 거 아셨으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원래 이잖아요. 치아에 해당되는 게 이. 근데 이게 뭐, 뭐 송곳니, 어금니, 덧니 이럴 때 전부 다 니은이 덧붙여서 소리가 나죠. 그래서 이거는 소리 나는 대로 씁니다. 그래서 덧니, 예, 그 다음에 금니, 송곳니, 뭐 이런 식으로 소리 나는 대로 어, 쓰죠. 근데 이게 이가 아닌데도 불구하고 예, 니라고 쓰는 게 있죠. 뭐냐면 머릿니, 예, 머리. 어, 요즘에는 이제 우리가 위생이 많이 좋아져 갖고 뭐 머리에 이가 이제 없어졌지만은, 제가 어렸을 적에 이제 시각장애인 학교에 들어갔을 때 막 머리에 이제 약도 뿌리고 막 그랬었댔습니다. 머리에 이제 이가 있다고 해서 머리, 그때 머릿니, 이것도 이가 아닌데도 불구하고 머릿니 해서 니은을 덧붙여서 머릿니라고 표현을 했죠. 근데 여러분 착각해서는 안 되는 거, 베갯잇 있죠. 베갯잇, 이거 베개를 더 씌워놓은 거, 이거 베갯잇, 이거는 그냥 베갯잇입니다. 예, 베갯잇 라는 거, 이런 것도 좀 참고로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덧니, 금니, 이걸 좀 속되게 이르는 말이 덧니빨, 금니빨 이러거든요. 요거는 여러분 차이를 좀 아셔야 됩니다. 뭐냐면 덧니빨 할 때는 그대로 두 번째 글자가 니가 맞습니다. 예, 덧니빨. 근데 금니빨 할 때는요, 금이빨입니다. 예, 그냥 두 글자를 할 때는 금니, 니은의 이지만은 금니빨 할 때 이 빨자가 같이 들어가는 순간 금 이빨이 된다라는 거, 이런 거 되게 좀 어려운 건데 이런 거 정도도 알아두시면 언제든지 도움이 되실 것입니다. 이 번으로 넘어갑시다. 예. 까닥 하다가는 시험도 못 치룰 뻔했어 라는 얘기입니다. 까닥 하다가는 이런 게 있고요. 시험을 못 치룰 뻔했다. 답을 열어주시죠. 예, 시험은 치루다가 아니라 치르다죠. 예, 그래서 치룰 뻔이 아니라 치를. 예, 시험은 치르는 것이, 그 다음에 시험을 잘 치렀다지 치루었다 해서 치루었다 그러면 안 됩니다. 치, 치르다, 치러, 치렀다 이렇게 하죠. 자, 이 까닥하다가는 요것도 여러분들 고민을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게 까닥일까 까딱일까, 예, 이 까딱하다가는 이런 식으로 우리가 많이 알잖아요. 요거 둘 다 가능합니다. 예, 까닥하다가는 또는 까딱하다가는, 예, 하나는 좀 강한, 예, 그런 말이죠. 예, 까딱하다가는 또는 까닥하다가는 둘 다 가능하죠. 근데 여기서 또 여러분 착각해서는 안 되는 게 끄떡없다, 끄덕없다.
이거는 또 둘 다 되는 게 아닙니다. 그는 끄떡없다만 됩니다. 예, 끄떡없다만 되지 끄덕없다는 안 됩니다. 그러나 또 고개를 끄덕이다 끄덕이다, 이건 둘 다 됩니다. 예, 고개를 끄덕이다 끄덕이다 둘 다 되지만은, 예, 끄떡없다 끄덕없다 에서는 끄떡없다만 가능하고 끄덕없다는 안 된다는 것, 이것도 같이 알아주시기 바랍니다. 삼 번으로 넘어갑시다. 자, 봄에는 뻐꾹 뻐꾹 뻐꾸기가 숲에서 울고, 가을에는 귀뚤귀뚤 귀뚜라미가 부뚜막에서 운다. 예, 우리나라 옛날, 예, 오빠 생각인가요? 예, 거기서 동요 가사의 일부를 이렇게 문제로 낸 겁니다. 자, 여기서 자, 뻐꾹, 자, 뻐꾹, 뻐꾹. 예, 그 다음 뻐꾸기 이게 됐고요. 귀뚤, 귀뚤, 귀뚜라미, 또 부뚜막. 자, 헷갈리는 것들이 여러 개 있나요? 답을 열어주시죠. 예, 답은 뻐꾹뻐꾹을 고쳐야 됩니다. 예, 이거는 발음 나는 대로 뻐꾹, 뻐꾹, 이 뻐 밑에 기역이 안 들어갑니다. 예, 그냥 뻐꾹, 뻐꾹. 예, 그래야 되지. 여기처럼 뻐꾹, 뻐꾹 그러면 안 됩니다. 예, 이거는 발음 나는 대로 뻐꾹, 뻐꾹. 우리가 소쩍새도요, 뭐 어떤 뭐 소적새가 아니죠. 그냥 발음 나는 대로 소쩍새, 소쩍, 소쩍 울잖아요. 예, 소쩍, 소쩍 우는 것이지, 예, 뭐 소쩍, 소쩍 이런 것도 아니죠. 예, 소쩍, 소쩍 이듯이 이것도 뻐꾹, 뻐꾹, 귀뚤, 귀뚤. 예, 그죠? 그 다음에 뻐꾸기도 발음 나는 대로 그냥 뻐꾸기. 예. 우리가 만약에 어떤 뭐 확실한 어원이 있을 때는 그 어원을 밝혀 적죠. 그러나 확실한 어원이 없을 때는 그저 소리 나는 대로 쓴다. 예, 이 부뚜막도 마찬가지죠. 이것도 뭐 어떤 부두막이 아니죠. 이것도 발음 나는 대로 부뚜막, 예, 라고 표기한다 라는 거 알아주시고요. 자, 그래서 뻐꾹 뻐꾹처럼 이런, 이런 걸 의성어라고 했죠. 소리를 나타내는 부사, 이런 첩어를 의성어라고 합니다. 예. 첩어라는 말 아시죠? 이 같은 단어를 두 번 겹쳐서 내는 소리를, 예, 첩어라고 하죠. 뭐 깡충 깡충 뭐 이런 것처럼, 그죠? 자, 근데 깡충 깡충은 의성어가 아니죠. 이 소리는 의성어고요. 이런 어떤 모양새, 이거는 의태어라고 그러죠. 의태어. 자, 그래서 우리가 의태어에 보면은, 자, 이 벌리가 기억하는 거 스물스물인가요? 아닙니다. 예, 스멀스멀 기억하죠.
예, 스멀스멀. 그 다음에 하늘에 이 구름이 잔뜩 낀 거는 꾸물꾸물이 아니라 끄물끄물. 예, 그러죠. 그 다음에 우리가 땀을 막 흘리는 거 있잖아요. 땀을 송글송글이 아니라 송골송골. 예. 그리고 병아리는요, 예, 삐약삐약 우는 게 아니라 삐약삐약. 악을 써서 울기 때문에 삐약삐약이라고 합니다. 그죠? 예, 사 번으로 넘어갑시다. 자, 그들에게 너의 흐트러진 모습을 보여주어선 안 돼요. 자, 여기서는 흐트러진, 또 안 돼요, 돼, 디귿 오아이 돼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둘 중에 어떤 게 답일까요? 답을 열어주시죠. 네, 자, 흐트러진 할 때요, 흐 밑에 티읕 받침 지우셔야 됩니다. 없습니다. 그냥 흐트러진. 이게 기본형은 흐트러지다입니다. 예, 흐트러지다. 예, 흐트러지다지 티읕이 있는 흐트러지다가 아닙니다. 요거랑 또 착각해서는 안 되는 거, 흐트리다 있죠. 그때는 티읕이 있습니다. 흩다, 흩다의 흩 플러스 틀이다 또는 뜨리다라는 접사가 붙는 거죠. 그때는 티읕이 살아 있습니다. 흐트리다, 흩뜨리다. 이때는 가능하지만 흐트러지다, 예, 틀어지다가 붙을 때는 티읕이 붙지 않습니다. 그래서 흐트러진, 요것도 시험에 자주 나오는 놈이죠. 오 번으로 넘어갑시다. 자, 코는 뭉뚝하고, 예, 뭉뚝하고, 입은 넙죽하고, 넙죽하고 리을 비읍이죠. 그 다음에 귀는 길쭉해서 볼품이 없다. 자, 여기서 자, 뭉뚝하다 맞나요? 또 입은 넙죽하다 맞나요? 귀는 길쭉하다. 예, 전부 다 다 헷갈리는 것 같죠? 답을 열어주시죠. 예, 여기서는 넙죽하다. 예, 넙죽하다 할 때 두 번째 쌍지읒이 아니라 그냥 지읒입니다. 넙죽하다. 넓고 길쭉하다 이거죠. 예, 넓고 길쭉하다. 예, 넙죽하다. 그냥 쌍지읒이 아니라 지읒이다. 근데 길쭉하다 할 때는 쌍지읒의 쭉입니다. 예, 요거 예, 헷갈리면 안 되죠. 예, 넙죽하다 할 때는 그냥 죽이죠. 넙죽하다. 그러나 길쭉하다 할 때는 쌍지읒의 지읒. 그다음 뭉뚝하다. 이건 뭉뚝하다도 가능하고 뭉툭하다도 되고 둘 다 되죠.
예, 뭉뚝하다, 뭉툭하다 다 가능하고요. 넙죽하다는 그냥 어, 너 밑에 리을 비읍, 예, 이 넓다는 의미 살아있죠. 그 다음에 죽, 이 길쭉한 건데 여기서는 예, 길쭉하다 할 때는 쌍지읒이지만은 넙죽하다 할 때는 그냥 지읒의 죽이라는 거, 이것을 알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근데 주둥이가 넙죽한 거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뭐 주전자의 주둥이가 뭐 넙죽하다 뭐 이렇게 할 수도 있는데, 근데 이제 어떤 우리가 말대답할 때, 어, 저 녀석 봐라, 아주 넙죽넙죽 말대답 잘하네. 이때 넙죽은 어떻게 되죠? 예, 이때도 두 번째 글자는 지읒은 맞아요. 넙죽. 근데 너는 리을 비읍이 아니라 그냥 비읍만 들어. 어떤 넓다라는 의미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그냥 넙죽이죠. 예, 넙죽. 또 뭐 또 이게 우리 강아지들한테 뭐 맛있는 거 먹을 거 탁탁 던져주면 이놈들이 넙죽넙죽 잘 받아 먹죠. 예, 똑같죠. 예, 이것도 어떤 넓다라는 의미가 없기 때문에 그냥 비읍만 들어가고, 예, 그냥 죽입니다. 넙죽, 넙죽. 예, 그런 것들 알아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넙죽하다도 그냥 지읒 하나지만 또 넓적하다가 있죠. 넓적하다. 이때도 그냥 예, 너 밑에는 리을 비읍죠. 넓다라는 의미가 그대로 살아있으니까. 그 다음에 그냥 지읒의 적이죠. 예, 넓적하다. 그러니까 넓적하다, 넙죽하다, 예, 다 가능하죠. 그 다음에 넓적다리, 예, 넓적한 다리니까 넓적다리, 리을 비읍 너의, 그 다음에 적, 예, 그렇게 된다는 것도 알아주시면 됩니다. 육 번으로 넘어갑시다. 자, 스스로, 예, 치카치카 할 수 있게 하기 위해, 예, 치솔질 뿐 아니라 물을 머금었다 뱉는 연습도 하고 있다. 예, 이제 유치원에서 이제 어떤 양치질을, 예, 훈련시키는 것 같네요. 그죠? 예, 치카치카 이렇게 쓴 게 맞나요? 그 다음에 치솔질, 예, 그 다음에 머금었다, 머금, 그냥 먹음었다가 아니라 머금었다. 예, 그 다음에 뱉는, 예, 아이 배자에다 티읕 받침 돼 있죠? 자, 답을 찾으셨나요? 답을 열어주시죠. 네, 여기서는 치솔질이 아니라 칫솔질, 치 밑에 시옷 받침이 있습니다. 칫솔질입니다. 그냥 치솔질이 아니라 칫솔이죠. 칫솔. 예, 그렇죠? 예, 칫솔, 이 사이시옷이 있다라는 거, 칫솔이라는 거, 요거 꼭 기억을 하시면 되고요. 자, 우리 양치할 때 나는 소리 치카 치카. 예, 이것도 의성어겠죠? 그렇죠? 예, 의성어. 예, 그 다음에 물은, 예, 머금다 할 때 그냥 머금타죠. 그냥 먹음이 아니라 머금다. 예, 그런 것도 같이 알아주시고 칠 번으로 넘어갑시다.
우리 회사에서도 성과금을 지급키로 최종 결정을 내렸다. 그래서 성과금 됐고요. 지급키로. 예, 자, 이 둘 중에 어느 하나를 고쳐야 되겠죠? 답을 열어주시죠. 자, 우리가 한때는 이 성과금, 성과급에서 성과금은 인정을 안 했었었죠. 이 성과금이 이제 우리 사전으로 들어온 지가 이제 한 오 개월밖에 안 됩니다. 아주 따끈따끈한 표준어죠. 이제는 성과급만 인정을 했었는데, 이제는 이런 그 성과로 해서 받는 이런 임금인가요? 예, 이런 거를 성과금, 상여금인가요? 예, 이런 거를 예, 성과금이라고도 하죠. 그 다음 성과급, 그럼 성과급은 없나, 없어졌나요? 아닙니다. 성과급, 성과금 다 있죠. 근데 이제 주로 성과급은 어떤 제도 뭐 이런 의미로 주로 많이 쓰죠. 뭐 우리 회사에는 성과급 제도가 있다. 뭐 이런 식의, 이때는 성과급 제도 뭐 이런데, 이, 이, 이런 이 성과급 제도로 인해서 나오는 이런 상여금 이런 거는 성과금이라고 하는 게 더 정확하겠죠. 그죠? 그래서 성과급, 성과금 둘 다 표준어고요. 여기서 안 되는 거는 지급키로가 아니라 지급기로입니다. 어, 지급키로일 것 같잖아요. 자, 요거는 원래 기본형이 지급하기로잖아요. 지급하기로. 이게 줄 때에 이 하자가 사라질 때 어떡하냐. 이게 소리 소문 없이 사라지는 하가 있고요. 좀 굉음을 내고 사라지는 하가 있어요. 뭐냐면, 자, 하 앞에가 받침에 달려 있죠. 예, 받침이 무성음, 울리지 않는 소리, 기역, 디귿, 시옷, 비읍 이런 놈이 올 때는 소리 소문 없이 사라집니다. 그래서 생각하기로 할 때, 생각하기로 할 때 생각기로 이렇게 나가죠. 소리 소문 없이 사라집니다. 생각할 때 기역이니까. 자, 여기서도 지급하기로 이 비읍 무성음이죠. 그럼 소리 소문 없이 그냥 지급기로 이렇게 바뀌어야 됩니다. 근데 이 소리를 아주 굉음을 내는 녀석들이 그 앞에 받침이 유성음, 니은, 리을, 이응, 미음 이런 거일 때는 아주 굉음을 내고 네, 사라지죠. 그래서 단언하기 그러면 단연키 이렇게 소리 나죠. 왜냐면 하 앞에 니은이라는 유성음 받침이 있기 때문이죠. 이게 이제 왜 이런 현상을 구체적으로 좀 말씀을 드리자면, 이 앞에가 유성음일 때는요, 이 하에서 아자만 사라져 버리고 히읗이 그 다음에 이 기역과 부딪혀 버리죠. 히읗과 기역이 쾅 부딪히는 게 이게 키역으로 발음 나는 거예요. 이거 예전에는 격음화 현상이라고 했죠. 예. 격음화 현상. 요즘에는 뭐 거센 발음 현상입니까? 예, 어쨌든 뭐 그런 얘기를 할 텐데, 이게 뭐 치읓, 키읔, 티읕, 피읖 이런 거를 우리는 거센 소리라 합니다. 뭐 쌍기역, 쌍디귿, 쌍비읍, 쌍시옷 이런 것들은 된소리라 그랬죠. 예, 이런 거센 소리 나는 거를 격음화, 그리고 된소리, 쌍기역, 쌍 이런 거는 경음화라고 했죠. 경음화 현상, 격음화 현상 이렇게 구분을 했었는데, 자, 어쨌든 이때는 이제 이, 저, 이 유성음이 나올 때는 격음화 현상이 일어나기 때문에 심심치 않다, 만만찮은 일이다, 예, 이렇게 변변찮은 음식인데 하면서 어, 이제 그렇게 거센 소리가 났지만은 여기서는 비읍이라서 그냥 지급기로 했다. 팔 번으로 넘어갑시다. 자, 사고 싶은 것, 하고 싶은 것을 참아가며 적금을 붓고 있다. 여기서 뭐가 잘못됐을까요? 답을 열어주시죠. 자, 여러분, 적금은 붓다 할 때 디귿이 아니라 시옷입니다. 적금을 붓다. 자, 이게 시옷, 디귿 이런 게 있는데 이게 어떻게 다르냐? 좀 간략하게 말씀드리면, 이제 시옷 같은 경우는 어떤 물을 붓는 거 있잖아요. 그것도 붓다죠. 그 다음에 어떤 뭐 벌한테 쏘였을 때 막 퉁퉁 붓잖아요. 예. 그 다음에 적금을 붓는 것도 시옷 붓다를 넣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이제 그 다음에 이제 붓다, 이 디귿에 붓다는요, 어떤 양이 많아지고 부피가 커지는 것을 디귿에 붓다죠. 그래서 우리가 라면을 삶은 지 오래 두면 이게 물에 이게 이제 불죠. 예, 아, 물에 붙죠. 예, 불죠. 그러면 안 되죠. 붙죠. 예. 자, 이게 뭐냐면 자꾸 이렇게 부피가 커지잖아요. 예, 그래서 라면 오래 두면 불어 터진다 그러죠. 그 다음에 막 소나기가 왕창 와버리면 갑자기 시냇물이 아니면 강물이 붙죠. 막 불어나잖아요. 이렇게 양이 많은 거, 예, 이런 것들, 이런 게 수가 많아지고 이런 것들은 예, 붙다 해서 디귿이 들어갑니다. 자, 그럼 이 시옷과 디귿이 들어갔을 때 이걸 시옷인지 디귿인지 구분하는 방법 중에 하나는요, 모음 어미를 붙여보면 합니다. 모음 어미를, 뭐 모음 어미 주로 어가 붙죠. 어나 어다 이런 거 붙이면 되는데, 이 시옷일 때는요, 시옷이 사라져 버립니다. 그리고 디귿일 때는 디귿이 리을로 바뀌어 버리죠. 그래서 강물이 불었다, 예. 적금을 부었다 그러잖아요. 예. 적금을 불었다 그럽니까? 아니죠.
적금은 불었다 그러지 않고 적금은 부었다 그러죠. 아하, 그러면 이놈은 시옷이구나. 예, 버렸어요. 피부가 부었죠. 예, 부었죠. 또 물을 컵에 잔뜩 부었죠. 그렇죠? 전부 다 시옷은 사라집니다. 이게 시옷 불규, 시옷 불규칙은 시옷이 사라져 버리죠. 예, 모음 어미가 왔을 때. 근데 디귿 불규칙은 디귿이 리을로 바뀌어 버리죠. 그래서 라면이 불어 터졌다. 예, 그 다음 강물이 소나기에서 많이 불어났다. 예, 학생 수가 많이, 예, 부었다 그럽니까? 불었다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학생 수도 붙는 거죠. 디귿으로. 이렇게 구별하는 것도 익혀두시기 바랍니다. 구 번으로 넘어갑시다. 자, 처음 만난 두, 어, 사람은, 예, 뻘쭘히 다른 데만 쳐다보았다. 예, 좀 숫기가 없는 사람인 것 같네요. 그렇죠? 예. 자, 그러면 답을 열어주시죠. 예, 자, 저는 뻘쭘히, 자, 뻘쭘히 할 때요, 발음 나는 대로 뻘쭘히. 예, 두 번째 글자도 쭌입니다. 여기는 지금 뻘줌이라고 써져 있죠. 이놈을 뻘쭘히, 예, 뻘, 쌍비읍, 쭌, 쌍지읒, 그 다음에 히, 예, 그렇게 쓰셔야지 답이 됩니다. 십 번으로 넘어갑시다. 울고 있던 아이는 엄마가 나타나자 언제 그랬느냐는 듯이 금세 얼굴에 미소를 띠며 엄마 품에 안겼다. 금세, 아이세로 되어 있고요. 미소를 띠다, 쌍디귿에 이, 띠다, 금세. 어떤 게 답이죠? 답을 열어주시죠. 금세가 잘못됐어요. 아이세가 아니라 어이세입니다. 이놈은 우리가 어느새 할 때는 아이세가 맞아요. 어느새. 어느새는 아이세인데요. 금세는요, 그거랑 착각하면 안 돼요. 이 금세는 금시에, 금시에가 줄어서 된 말이 금세입니다. 따라서 이때는 금에다가 시옷 어이 세자입니다. 그 다음에 띠다는, 예, 미소는 띠다. 쌍디귿의 이죠. 사명을 띠고 쌍디귿의 이입니다. 그렇죠? 허리띠도 띠다. 뭐 색깔을 띠다. 뭐 노기를 띠다. 전부 다 쌍디귿의 이죠. 그러면 쌍디귿의 의는 어떤 거죠? 예, 눈에 띄다. 예, 제가 여기서 간단한 퀴즈 하나 낼까요? 우리 시각장애인들이 가장 좋아하는 과자 이름이 뭔지 아세요? 예, 맞춰보시죠. 예, 이거는 모의고사 안 나옵니다. 아, 저 시험에 안 나오죠. 예, 답은 눈에 띄네. 예, 눈에 띄네가 시각장애인들이 가장 좋아하는 과자고, 가장 싫어하는 과자는 뭔지 아세요? 시각장애인들이 가장 싫어하는 과자? 예, 나잡아 봐라. 예, 나잡아 봐라는 과자 이름이 진짜 있습니다. 이건 농담을 하는 얘기가 아닙니다. 눈에 띄네 또 있고요. 예, 나잡아 봐라 다 있습니다. 예, 근데 어쨌든 예, 과자의 이름으로는 예, 눈에 띄네 시각장애인들이 좋아할 만한 이름이고, 나잡아 봐라, 뭐 날 놀리는 거냐? 예, 뭐 그냥 옆으로 새지 말고 빨리 문제 풀이나 해라. 예, 이런 소리가 들리네요. 자, 십일 번으로 넘어갑시다. 자, 이사하면서 고급 장롱을 갯값에 팔았다. 답을 열어주시죠. 네, 여기서 장롱, 이거 틀리기 쉽죠? 니은의 농이 아니라 리을의 롱입니다. 예, 길죠. 예, 장롱이죠. 긴 장자가 있으니까 영어로 롱 해야죠. 장롱. 예, 그렇게 기억하시면 헷갈리지 않겠죠. 그죠? 긴 장자니까 장롱 이라고 <laughs> 기억하시면 헷갈리지 아니할 거고, 그 다음에 갯값 할 때 시옷 들어갑니다. 예, 아주 싼 값을 좀 속되게 부르는 말이죠. 예, 갯값. 예, 그렇죠? 예, 갯값. 예. 자, 시옷이 들어간다는 거. 여러분, 담배값 요즘 얼마 하죠? 예, 담배값이. 예, 그때도 시옷 들어가죠. 담배값. 우유값은 얼마 합니까? 우유값. 예, 우유값. 예, 전부 다 이 값을, 이 비용을 나타내는 값이 붙을 때는 주로 시옷이 많이 들어가죠. 그러나 담배를 넣는 그 통 같은 거, 이거 담배갑, 그 이게 비읍 시옷이 아니라 그냥 비읍만 들어가는 갑, 요때는 담배값 시옷이 들어가지만 우유값, 우유 넣는 통 있잖아요. 그거 우유값 할 땐 시옷이 안 들어가죠. 왜냐? 우유도 한자고 값도 한자죠. 한자 한자 사이에는 안 들어갑니다. 여섯 개만 제외하고서. 근데 담배값은 값은 한자지만은 담배는 한글이죠. 예, 이때는 예, 소리 자체가 담배값, 그러니까 값 비용을 말할 때 담배값도 시옷이 들어가고 담배를 넣어두는 통도 발음이 담배값이기 때문에 다 시옷이 들어간다. 마지막 십이 번 열어주시죠. 그놈 보니 힘 꽤나 쓰겠더구먼. 예, 쓰겠더구먼 맞나요? 힘 꽤나. 답을 열어주시죠. 자, 여기서는 힘 꽤나가 아니고요, 힘 깨나, 쌍기역의 아이 깨나입니다. 예, 깨나. 이게 아마 조사죠? 예, 힘 깨나. 이 그냥 이 쌍기역의 오아이 꽤나는요 부사예요. 아, 저 사람 힘이 내가 보니까 꽤나 힘을 쓰겠구나. 예, 꽤나 힘을 쓰겠더구먼. 이럴 때는 꽤나 오이, 오아, 오아이 꽤나입니다. 그러나 힘 꽤나 쓴다, 뭐 돈 꽤나 있다고 자랑한다, 뭐, 뭐 학벌 꽤나 좋다고 뭐, 뭐 으스댄다, 뭐 이럴 때, 이때는 나는 예, 이거는 I입니다. 그리고 붙여 적는 것이죠. 예, 그렇다는 것도 알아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여러분 이 열두 문제 중에서 몇 문제 정도를 마치셨나요? 자, 그 다음 또 이 차, 삼 차도 또 풀어보시고, 그 다음에는 원래는 항상 저희가 상식 문제를 먼저 풀어드리는데 여러분들 먼저 좀 재밌으라고 예, 교정 문제를 먼저 풀었는데 이 차, 삼 차를 다 푼 다음에 상식 문제를 또 해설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시험 공부하시다가 여러 가지 궁금한 거 있으면 예, 국어든 영어든 수학이든 어떤 질문이든지 공이 구오공 영일사칠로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강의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복 많이 받으십시오. 고맙습니다.